전자문서 작성을 쉽게 하는 방법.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스마트 스피커에서 전자문서를 한번 작성해 볼까요? OK 구글, 이폼사인 불러줘 라고 말해보세요.
이폼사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작성할 문서를 듣고 선택할 수 있어요.
작성 가능한 문서가 3개 있습니다. 문서를 선택해 주세요. 1번 휴가 신청서, 2번 품의서, 3번 구매 신청서.
문서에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판단해 물어보니까 대답만 하면 작성 완료. 손으로 작성할 필요 없이 그냥 말로 이야기하면 되니까 편해요. 이제 간단한 항목을 스마트 스피커로 입력해보세요. 디스플레이가 있는 스피커라면 입력되는 내용을 바로 볼 수도 있어요. 다양한 스마트 디바이스를 지원합니다. AI 기술과 함께 포시에스가 전자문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